그리고 유아인 씨에게는 그 계속해서 본인의 어떤 본연의 연기에 가까이 다가가는 연기를 했다고 얘기를 하시는 걸 들었는데 어, 배우가 어떤 연기 스타일을 바꾸고 그러는 과정이 말만큼 쉽지가 않았을 것 같은데 좀 어떤 시행착오의 과정을 거쳐서 지금 이 연기를 선보였다고 하실 수 있는지 그 이야기가 궁금합니다.
음, 미안해. 어, 연기 스타일을 본연의 연기로 다가갔다기보다는 어떤 강박을, 에, 강박으로부터 벗어나는 과정이었던 것 같아요. 어, 어린 나이에 데뷔해서 많은 작품들을, 비교적 많은 작품들을 소화하다 보니까 이 표현에 대한 어떤 강박, 어떤 뭐 화려한 표현, 다이나믹한 표정들, 뭐 흔히들 우리가 어떤 배우의 연기를 표현할 때 뭐 표정이 뭐 천의 얼굴이다, 뭐 아주 뭐 유려한 연기를 한다, 뭐 이런 말씀들도 하시는데 막 잘하고 싶어서 막 안달하고, 어, 애쓰던 순간들, 그걸 막 전달하기 위해서 막, 어, 어, 어떤 표현에 대한 강박들로 막 너무 외향적이 된, 어, 어떤 음, 제 관성에서 조금 벗어나서, 어, 감독님이 요구하셨던 것도 그랬었고, 너 너무, 음, 조금 느낌 위주로 <laughs> 어, 어, 있는 그대로, 어, 사실적으로, 어, 사실에 가깝게, 혹은, 어, 그럼으로 인해서 보다 더 해석의 여지를 크게 열어두는, 어, 그러한 연기를 조금 해내는 게 이번 과제였던 것 같아요.
네, 그러면 네.
저 감독님께 질문 드릴게요. 그 원작에 관한 질문의 좀 연장선인데 그 원작은 되게 짧잖아요. 그 짧은 부분을 이제 긴 시간을 채우려면 외적인 요소가 많이 들어갔을 것 같은데 그 짧은 걸 긴 쪽으로 채울 때 감독님이 어떤 부분을 대는지 궁금하고.